자, 기간 한정 리서치 보상은 가라르 포니타. 운이 좋으면 이로치. 그럼 갈 거야. 나 봤어. 딥상우동 떠 있는 거 봤어. 두고. 자, 일단 포니라. 자, 기간 한정 리서치로 가라르 포니타 이로치 먹어보자. 자, 이 스페셜 리서치에서 포니타, 가라르 포니타를 두 마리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부캐부터. 야! CP 높은데? 나! CP 높은데? 높은 거 아닌가? 717이면? 고개체인가? 아, 헷갈렸네. 727, 727이 100%라고 하네요. 몇 퍼야, 이거? 자, 그 콘치, 제니 노파, 레디바랑, 구구랑, 기타 등등. 자, 바로인가요? 이거 포니타야? 한 발 남았다. 아! 아! 아, 또, 아, 이거 복붙했네. 해명 좀요. 해명 좀요. 이거 복사 붙여넣기 했어요. 박사한테 보낸 줄 알았더니 박사한테 가기 전에 도망쳤어요. 예? 도망쳤다고요. 예? 예? 이거 복사 붙여넣기 했어. 컨트롤 C, V 너무하잖아. 117짜리 포니타, 가라르, 컨트롤 C, 컨트롤 V. 하지만 본캐가 남았다. 이렇게 해서 2코인이야? 오케이. 2코. 아우. 727이라고. 707이야. 한 발 남았다.
떴습니다. 자, 요게 바로 이로치인데, 저는 사실 알고 있었습니다. 이거 딱 하고, 어? 뭐야 이거 왜 떠? 이래서 방송 전에 사실 뜬 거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방송 키고 포니타 잡으면 되겠구나 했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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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가푸씨 그 이로치 개체 잘 먹었어? 잘 떴어? 잘 떴냐고. 잘 안 떴으면 나랑 그거 하자. 어? 교환. 망했어? 그럼 나랑 교환하면 되지. 있는 사람. 반짝 교환. 11, 10, 12, 15. 그럼 나 이거 진화해야지. 와우. 이게 딱 눌렀을 때 이 형광색 LED 조명이 지려버려. 이벨타르가 종료가 됐습니다. 저는 유튜브에 이벨타르 레이드아워만 하나 올리고 엑스라지 사탕은 435개를 얻었고요. 15, 15, 13으로 마감했고, 와, 더 가고 6월 1일 6월의 새 시작을 알리는 와우 와우 레지 스틸, 레지 아이스, 레지 락. 전 아이스가 없어서 레이드를 그래도 안 합니다. 그리고 요거 하트 2개, 하트 2개 EV 진화 되나? 활성화 됐습니다. 하트 70개. 그레이트 프렌드까지 하는데 70개 걸려요. Good. 하트 70개 하고 진화하면 됩니다. Good. 애교메샤 베스트 스킬 40까지 키워야지. 아, 3069 3470 배파하면 3500달이 찍나? 찍을 것 같아. 열심히 키우도록 하겠고. 뭐야? 러시아? 맛만 볼까? <clears throat> 레지 스틸? 맛만 봐, 맛만 봐. 러시아에서 러시아도 되냐? 아, 맛만 봐. 아, 근데 레지 아이스였으면 좋았을걸. 아이스가 없는데. 본의 아니게 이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 레시라무 써야겠네. 오케이. 아니지, 리자몽 어딨어? 리자몽. 일부러 받는 건 아니고. 아니야, 이 사람 러시아 출장 갔대. 외국인 아닐걸? 한국인이야. 러시아 출장 갔다고 거기 선물 거기 써있던 것 같은데.
9명인데 되게 오래 걸리네. 여기까지. 진짜 이로치 나오는 거 아니냐? 여기까지. CP 상관없다. CP 상관없다. 이로치 뜨면 된다. 이로세요. No! <laughs> 아, 설렜네. 여기서 갑자기 리자몽이 까꿍 까꿍. 핫! 아, 러시아 빈깡통을 얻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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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수다. 황금나즈가 없다. 변수인데? 아, 역시 파이.